조금 짧지. 이놈이 너무 들어왔어. 약간 들어와야지.
음,
이렇게. 이런 거 참 좋다. 글씨가 잘 어울렸지. 전체적으로 아주 배열이 참 잘 된 거지. 이것도 조금 더 내려와도 되고 욕심 부리면 요놈이 짧은 거야.
음,
이렇게 올려줘야지. 그래 이놈하고 세추자하고 이제 균형이 맞아 들어가지.
네.
이것도 이제 저전해야죠. 조금 욕심 부리면 조금 그저 더 반듯하게, 예, 더 반듯하게.
더 옆으로 빼. 더
예. 요런 거는 더 길게 빼줘도 돼요. 요것도 지금 요놈이
다 옆으로 더.
좀 더 나와야지. 여기 성인 성자가 요게 요거 귀자지, 요거 입구자란 말이야.
네. 네.
요것은 임자가 아니라 원래는 임금왕자예요.
음, 음,
임금왕자. 그런데 이렇게 도 쓰면은 글씨가 좋았는지 이렇게 써놓은 그 옛날 그 선비들이 있어.
음,
옛날 분이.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성인이 귀와 입이, 이건 귀와 입이, 요거는 하늘이요, 요거는 땅이요, 요거는 사람이요.
음,
통달했다 이 말이야. 이렇게 하늘과 땅과 사람을 통달한 사람이 왕이다 이 말이야.
음,
왕. 귀와 입과 하늘과 땅과 사람 모두를 통달. 이게 통달한 거지, 그지?
음,
통달한 것이 성인이야.
음.
성인.